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4월 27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45, 49절 말씀 다윗의 물맷돌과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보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사무엘상 17장 45에서 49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누는 제게 소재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구주 예수님의 메시아 계보 한가운데 있고 오늘날까지 말로 다 표현 못할 영향이 되고 있는 믿음의 대선배 다윗은 구원에 참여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험한 세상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순간순간 값없이 누렸을 뿐 아니라 오늘 우리들과 마찬가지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이 분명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윗은 비록 구주 예수님께 이 세상에 말씀 육신되어 오시기 전의 사람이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범죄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 인생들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 모양으로 예비하시고 안내하시며 붙잡을 수 있게 하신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자이고 많은 역사들을 누린 자인 것입니다. 근원적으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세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과 예정하시며 준비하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경험하고 성취되게 하신 하늘힘과 구원일들 중 극히 일부의 사례인 것이며 뿐만 아니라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을 대신 다 치르시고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에 시대와 나라를 넘어 믿음과 함께 포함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하신 영으로 시골이면 전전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실제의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포함된 자이고 정말 경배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근원적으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선물 같은 역사들은 그렇게 믿음과 함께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구원에 참여하는 것이 전부일 수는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믿음과 함께 아무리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험하고 죄 많은 세상에 살아야 하는 세상 가운데 있기에 구약 믿음의 선배들처럼 오실 메시아를 믿든지 오늘 우리들처럼 오실 메시아를 믿고 있든지 어쨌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구주 예수를 믿는 믿음과 함께 날마다 순간마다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누릴 수 있어야 하며 사실 실제로 믿음대로 정말 값없이 경험케 될 수도 있는 것인데 그 대표적인 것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와 함께하는 응답과 하늘의 힘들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그러한 기도 응답 하나에 있어서도 믿음과 함께하는 성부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이자 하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의 계획과 약속과 섭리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에 다 이루신 구원의 믿음과 함께 시대와 나를 넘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게다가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다 포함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있어서도 다윗의 고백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전적으로 믿음과 함께 값없이 경험케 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늘의 힘인 것인데 사실상 다윗이 아무리 물맷돌에 능숙하다 하더라도 그인 장수와의 싸움에서 인간 이상 긴장되지 않을 수 없고 물맷돌을 정확하게 잘 던진다 하더라도 그 당시 현장의 공기의 저항이나 바람, 지형 등의 물리적인 변수가 없을 수 없는 것이며 게다가 달리면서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단 하나로 값없으로 무장한 거구의 장수를 쓰러뜨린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많이 낮은 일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도움과 응답이 아닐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며 무엇보다 모든 상황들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기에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개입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고 사실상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역할에 따라 성령님께서 시공 없는 전전된 하늘의 힘으로 모든 것을 주장하시어 승리의 물맷돌이 실제로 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런 응답과 승리 자체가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이자 공짜 같은 선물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반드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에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의 역사와 별개일 수도 없는 것이고 실상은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신 하느님과 구원일들에도 온전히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구약이나 신약시대 오늘날 심지어는 태초의 천지창조나 창세전 세상 끝날이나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나 개념상 단 한순간도 분리되시거나 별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하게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늘의 역사이자 믿음과 함께한 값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삶의 자리, 인류 역사 현장에서 믿음과 함께 본질적으로 말씀대로의 믿음과 함께 값없이 맛보고 누릴 수 있게 되는 하늘의 힘과 역사들, 근원적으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구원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실제와 경험들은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우리의 기도 응답 하나에 있어서도 결코 다를 수 없다는 것인데 사실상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있었던 그러한 모든 믿음의 이치와 원리들, 또한 그와 함께 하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실제와 경험들, 응답과 구원의 역사들은 우리의 믿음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원론적으로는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에 있어서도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에스라 파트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에스라 위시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금식과 간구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결코 작지 않은 기적들을 베푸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시에 치안의 행정, 안전, 도로, 상황 등에 있어서 기본적인 안정이나 이동, 여러 시스템적인 체계들이 잘 되어 있었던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반대에 가까웠으며 게다가 먼 길이었고 실제적 위험들이 여러 가지로 많았던 시대이자 환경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우려될 수 있는 문제들에 있어 가장 세밀하고 가장 안전하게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하시고 우리들에게 결코 다르실 수 없으시며 오늘 우리들 그 누구보다 바로 나에게 있어서의 가장 힘들 수 있고 가장 실질적일 수 있으며 심지어 가장 위험할 일들까지도 하나하나 주장하시고 기도 이상으로 응답하시며 가장 안전하고 복되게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필요하면 기적까지도 베풀어 주신 분인 것입니다. 다만 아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그냥 에스라에게가 아닌 것이고 단지 그냥 금식과 간구가 아닌 것인데 진짜 아무에게가 아닌 것이고 무조건적인 맹목적이며 기복적인 기도들에게도 아닌 것이며 무엇보다 죄와 세속과 자기 소용과 탐욕 등으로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에게도는 더욱 아닌 것입니다. 사실상 그런 하나님 놀라운 역사들, 기도의 응답들, 그 힘에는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 누구보다 말씀대로 사모하며 가까이하고 행하면서 거룩함을 사모했던 에스라, 특히 현실적으로 그 어떤 두려움과 위기들이 보이고 심히 우려될 수 있는 상황들에서조차도 말씀도 도우시고 언제 책임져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말씀 그대로 믿으며 행했던 에스라. 더나 오늘 본문 뒤에 보면 말씀을 어기고 이방인들 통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실상을 직면했을 때 옷을 찢고 울며 통회 자복할 정도로 말씀을 우선하면서 정직하고 치열하게 말씀의 신앙으로 몸을 붙였던 바로 그 에스라 중심의 금식과 간구들, 문제와 여정들에서의 살아 역사하시는 만군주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과 기적과 행통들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 응답과 복들 등에 있어서 모든 중심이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당연히 말씀의 신앙이 모든 하늘의 역사들에 있어서 기준이 아닐 수 없고 지켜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다시 말해 그러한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단 하나도 빠짐없이 직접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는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진정 하늘의 힘과 실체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그러한 모든 값없는 은혜와 응답과 역사들이 있어서 온상 전인류 모든 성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의 구주의 십자가 목숨 값 구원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직결되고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더나 그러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여 약속하시며 준비하여 진행하신 하나님과 구원일들이 하나하나 다 포함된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단적으로 말해 그러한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신 것이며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참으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화 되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에스라와 같은 말씀의 신앙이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실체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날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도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일들과 현안들, 문제 위기들 등에 있어서도 그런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온갖 은혜와 응답의 일들에 있어서의 영적인 원리와 이치와 법칙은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고 특히 말씀의 신앙의 중요함과 긴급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한 모든 자에게는 근눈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의 조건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럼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 영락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바와 하사뱌바와 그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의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 가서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에스라 8장 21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페북 66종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당근 행복카페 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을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